안녕하세요, 레드맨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사 년 사월 십구일 금요일입니다. 어, 지수가 계속 안 좋죠? 음, 어저께 이제 지수가 좀 반등을 하나 싶더니 오늘 또 코스닥은 저점을 또 깼네요. 코스피도 마찬가지고요. 음, 이번 주 계좌 보고 드리겠습니다. 뭐 특별한 것은 없고요. 사월 십오일부터 아, 월, 화, 수, 목, 금 오 일 동안 뭐 계좌에 큰 변화는 없고요. 그 매수 금액 표시되게 하려고 이렇게 조금씩 손절한 자잘한 뭐 별 의미 없는 손절 금액 이렇게 표시가 돼 있네요. 이게 메인 계좌고요. 세컨 계좌는 요즘 단타 연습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세컨 계좌도 이제 변화가 없네요. 이게 이것은 이번 주에는 단타 할 만한 종목도 거의 없었고, 제가 이제 메인 계좌에 매수가 좀 많이 되고 있어서 세컨 계좌를 별로 신경을 못 썼습니다. 단, 회사 일도 좀 바쁘고 해서 세컨 계좌는 거의 매매를 할 내역이 없고요. 오늘 그나마 이제 와이아이케이라는 종목이었나? 그 종목을 매수해서 지금 홀딩 중인데요. 어, 별 의미 없는 뭐 단주 매매이긴 한데 그래도 저는 이제 마음을 담아서 이렇게 한 주씩 매수를 했고요. 음, 보이시죠? 그 이거 어제 매수했는데 어제 이제 주도주라고 할 만한 종목이 이 종목밖에 없어서요. 제가 오전에 좀 회사 일이 바빠서 늦게 발견을 했고요. 늦게 발견을 했고 이 시간에 이제 주도주라고 할 만한 종목이 이거밖에 없어서 그냥 바로 한 주를 매수했고, 상한가를 가면 상따를 하고 싶었는데 이때 또 일이 바빠서 신경을 쓰지 못했습니다. 그리고서는 상한가 이후의 흐름까지 계속 생각해 보면서 오늘 추가로 한 주씩 한 주씩 더 매수를 했습니다. 아, 근데 오늘 또 지수가 별로 아, 저는 조금 이렇게 많이 빠질 줄은 몰랐는데 오늘 또 이렇게 많이 빠졌고요. 지금 홀딩 중입니다. 이것은 아직 손절 계획을 아직 제 손절 원칙이 있긴 있는데 아직은 계획이 없습니다. 자동일지 더 이상 이제 계좌 보고 드릴 게 없고요. 십오 일부터 십구 일까지 매수 금액이 한 오백에서 육백 사이인 것 같아요. 매수 금액이 매수가 많이 됐고요. 근데 제가 이제 가용 금액에 비해서는 많이 매수된 편은 아닙니다.
어, 계좌 보고는 끝났고요. 이제 지수 이야기를 좀 해보면요. 코스닥 지수 알에스아이 과매도 구간에 들어섰고요. 아, 지수가 어저께 이렇게 큰 양봉이 나오면서 어제 외국인이 한 육천억 정도 코스피를 매수해 준 걸로 기억을 하는데 코스닥은 한 이천억에서 삼천억 정도 매수를 했고요. 아, 지수가 이렇게 이렇게 바로 이렇게 갔으면 좋겠지만 이렇게 V자 반등이 나오는 경우는 별로 없습니다. 별로 없고 항상 이제 이렇게 좀 긴 하락이 보이면은 이런 식으로 돌리는 척 하면서 한 번 더 뺍니다. 이 쌍바닥이죠. 이거를 좀 더 자세히 좀 얘기를 해보자, 아, 해보자면은 내려와서 이제 물린 개미들이 약손절하는 개미들을 여기서 텁니다. 약손절하는 사람이 털리고요. 더 빼요. 여기서 손절 못한 사람들이 또 여기서 손절합니다. 그래서 또 올라가서 본전쯤 된 개미들을 여기서 다 또 본절이나 손절을 또 시킵니다. 그러고서는 가는 거예요. 이제 내릴 사람 다 내렸으니까 이제 출발합니다 하면서 이제 지수 출발하는 거예요. 이게 항상 계속 반복이에요. 이런 이, 이런 패턴으로 개미들이 털리는 겁니다. 이번에도 이렇게 뭐 이렇게 가, 가면 좋겠지만 이렇게 안 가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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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거나 <laughs> 뭐 여러 가지 시나리오가 있겠죠. 제가 이런 하락장에서 좀 저는 하락 이렇게 하락이 있으면은 좀 수익금이 더 커지거든요. 그 이유가 이제 어떻게 하락을 하더라도 그에 대한 대응 방법이 다 계획되어 있기 때문이에요. 제가 이제 차트를 하나 보여드릴 건데요. 차트, 야, 나와라. 차트가 이것은 제 통계가 제가 통계낸 자료를 근거로 해가지고 제 계좌, 그러니까 매수, 매수금, 매수된 종목, 매수된 종목 금액의 합, 매수된 금액의 합입니다. 이게, 이게 지수랑 이거를 같이 비교해서 보면 더 좋은데, 저는 이제 이 연도와 월별로 이 지수, 종합 지수가 대충 그려지거든요. 다 기억에 있어요. 그래서 이천십일 년 팔월부터 이제 지수가 하락을 해가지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에 큰 하락이 있었고, 이천이십이 년 일월 이때 그래서 많이 매수가 됐죠. 그리고 또 유월에 한번 큰 하락이 있었고요. 그래서 이때 또 매수가 되, 많이 됐죠. 그리고 또 구월에 또 큰 하락이 있었습니다. 이십이 년 구월에. 여기서 또 이 매수가 이렇게 매수 금액이 올라온 거고요. 그리고 이십삼 년 일월 때쯤에도 조금 하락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 이후에는 제가, 제가 이십이 년도 그 지수를 아주 빠삭하게 알고 있는데, 이십삼 년에는 제가 주식을 좀 많이 안 해가지고 이십삼 년에는 이제 무난한 상승장이 있었습니다. 어, 그리고 두 번째 차트를 보여드리면 이건 누적, 누적 수익금 차트입니다. 네, 시간이 갈수록 이렇게 수익, 수익금이 계속 늘어나죠. 이런 이십이 지수 차트를 다시 한번 보여드릴까요? 지수 차트 어디가 있냐? 지수 차트를 보여드리면요. 이십일 년 제 팔월을 기점으로 고점을 찍고 하락을 해서 이십이 년 일월에 큰 하락이 있었고, 그쵸? 큰 하락이 있었고, 또 유월에 하락, 큰 하락이 있었다고 했죠? 유월에 큰 하락이 있고, 다 과-, 과매도 구간이죠. 그리고 또 구월에 구월, 시월, 구월, 시월이죠. 또 큰 하락이 있고, 이십삼 년에는 그냥 무난한 이제 상승장이 있었고, 그렇습니다. 아, 그리고 작년에 이 칠월 고점을 기준으로 시월, 시월, 십일월까지 이렇게 큰 하락이 있었고요. 그와 그에 비례해서 제 이제 수익금 차트입니다. 누적 수익금 차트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십일 년, 이십이 년 일월에 큰 하락이 있었죠. 예, 이때 이렇게 저는 이제 누적 수익금이 쫙 올라가고, 또 좀 한동안 조금 약간 손실을 보다가 쫙 올라오고, 이런 하락이 지속되는 이런 기간을 엠디디라고 하죠. 저는 이렇게 통계를 바탕으로 해서 지금 저는 이천십구 년부터 통계를 냈는데요. 지금 이제 차트는 제가 아직 이 년치는 아직도 못 만들었어요. 이런 구체적인 이런 통계를 내보았기 때문에 제가 이런 하락장을 견딜 수 있는 겁니다.
이제 어떤 내가 가보지 않은 길을 갈 때 뭐 내비게이션을 미리 그 목적지 설정을 해서 지도를 보고 내비를 보고 미리 이렇게 어, 한 백 미터 가서 뭐 빵집이 나오고 이백 미터 가면 뭐 교회가 나오고 삼백 미터 가면은 뭐 절이 나오고 이런 식으로 어, 머리에서 계속 생각을 해보고 기억해보고 그 길을 가는 거랑 그 아무 생각 없이 대책 없이 가보지 않은 길을 가는 거랑 큰 차이가 있겠죠. 저는 이렇게 미리 이렇게 통계를 다 내보, 내봄으로써 이런 하락장을 간접적으로 계속 경험을 해보는 겁니다. 저는 이런 그 긴 기간 동안 오 년간의 통계를 굉장히 여러 가지 기법을 만들어서 통계를 되게 많이 내봤어요. 그래서 저는 현재 제가 지금 제가 지금 운용하는 기법이 구십팔 퍼센트의 승률을 가진 기법이라고 했는데, 그것도 이제 그 기법 한 가지만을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기법이 세 가지가 있습니다. 승률 구십 퍼센트 기법이 있고 구십오 퍼센트 기법이 있고 구십팔 퍼센트 기법이 있습니다. 있는데 그 세 가지 기법을 지수에 따라서 좀 유, 유연하게 지금 활용을 하고 있어요. 그럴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지수가 여기서 저번에도 이제 사각형으로 제가 한번 보여드렸는데요. 사각형 박스로 지금 거의 이제 지난번 하락이랑 똑같은 구간이 나온 거예요. 기간, 기간까지, 봉 개수까지. 그리고 여기서 사람들은 이제 이것을 가정하고 매매한단 말이에요. 지난번 하락이 이만큼이었으니까 이번에도 이만큼 하락했다 다시 올라가겠지. 근데 이렇게 준비하는 사람들은 손실을 볼 수가, 볼 확률이 큽니다. 저 같은 경우는 이렇게 와도 지수가 이렇게 가도 수익이고, 지수가 이렇게 가도 저는 수익을 내고요. 이렇게 가도 저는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그에 대한 대처법이 다 그 공부해두고 대책을 세워놨기 때문이죠. 그 예수금 운용하는 방법이 다 있고요. 지금 제가, 저는 이제 그 최대 매수 금액의 한 절반도 아직 매수가 안 됐어요. 그래서 아직도 저는 여유가 많이 있는 편입니다. 최대까지 매수가 되더라도 그 이상의 하락이 나오면은 이제 손절할 거 손절하고, 그리고 다시 손절한 금액으로 새로운 종목 매수하고, 그러다 보면은 계좌는 계속 우상향을 하게 돼 있습니다. 저는 그것을 이제 통계로서 가상의 그 수익을, 수익으로 가는 길을 전부 다 가보았고요. 이제 그 길을 이제 직접 걸어가는 중인 겁니다. 그러면서 내가 어? 지도를 보, 보고 지도에서 봤던, 내비에서 봤던 그 길들이 그 가는 길에 뭐가 나오고 뭐가 나오고 어? 빵집이 나오고 교회가 나오고 절이 나오고 이런 것들을 다 지금 체험하면서 가는 길이, 가는 도중이에요. 아, 그래서 이번에 지수가 여기서 턴을 해도, 턴을 하면은 저는 한 백만 원 정도 수익이 날 것 같고요. 여기서 더 하락이 나면은 더 수익이 더 커집니다. 한 이백만 원, 삼백만 원도 수익이 납니다. 뭐 한 달만, 뭐 한 달 국한이 아니라 이렇게 계속 수익이 납니다. 꾸준하게. 아, 저처럼 모두 수익이 안 나시는 분들은 저처럼 이제 통계를 열심히 내보시면은 아, 좀 수익률은 조금 작을 수 있지만 안정적인 수익을 얻는 길이 분명히 있으니까 지수 많이 하락했다고 너무 낙심하지 마시고요. 저도 이런 큰 하락을, 지금은 큰 하락도 아니에요. 그냥 일반적인 하락이에요. 그런 큰 하락을 지금 코로나 때도 겪어봤고 이십이 년도에 계속 하락장이었죠. 그때도 겪어봤고, 그런 경험들이 쌓여서 공부하고 통계 내고 그것을 이제 팔 년 동안 반복해서 이제 겨우겨우 수익이 나는 그런 초보 트레이더입니다. 아, 오늘 주저리 주저리 말이 많았네요. 음, 지수가 좀 많이 하락해서 다음 주부터 또 이제 이란, 이스라엘, 아, 전쟁 얘기하니까 지난번에 이, 이 하락이 나왔을 때도 아마 북한과의 전쟁 가지고 아마 지수를 많이 떨어졌, 떨어뜨렸던 것 같아요. 뭐 김정은이 뭐 전쟁을 하니 마니 뭐 그런 얘기, 그때가 요, 이, 이때였는지 이때였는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네요. 항상 그 전쟁 가지고 지수를 폭락시키는 그런 명분으로 많이 사용을 합니다. 근데 어떻게 보면 누구에게는 또 그게 기회가 되거든요. 저는 이번 그 지수 하락을 이제 좀 기회로 보고 조금씩 사고 있습니다. 아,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여기서 녹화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